동명대학교는 최근에 스위스에서 열린 제4차 세계혁신대학 랭킹 컨퍼런스에서 발표된 2024 WURI 랭킹 리더십 분야에서 세계 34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WURI는 무엇이고 이 세계 34위를 차지했다는 건 어떤 의미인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스튜디오에 동명대학교 전호환 총장님 직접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이른 아침에 이렇게 발걸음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요즘 좀 바쁘시죠? 지금 1학기 기말고사 기간 아닙니까?
네네. 지금 뭐 학기 말 뭐 이래 마무리한다고 다 교수님들 바쁘고
예.
예, 예.
저희들은 또 지금 글로컬 대학 30 보험계획서를 지금 7월 중순까지 내야 되기 때문에
음.
예, 예.
뭐 모두가 바쁩니다.
그러네요.
네.
예.
예, 그렇다면 우리 동명대학교는 어떤 면에서 좀 특성화된 대학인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원래 동명대학이 ICT 정보대학으로 출발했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원래 이제 실무 능력 인재, 실무가 강한 인재 육성, 그 다음에 산학협력이 강한 대학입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동명대학 총장으로 간 지 한 3년이 넘었습니다.
음.
그때부터 이것을 요즘 4차 산업에 맞는 Doing 인재 육성으로 바꾸었습니다.
Doing 인재.
Doing 인재는 뭐 배움 이렇게 지식보다는 체험을 통해서 배워가는 과정, 그런 교육 과정을 바꾸면서 실무 직무 능력이 뛰어난 실용 인재 육성 특성화 대학으로 지금 계속 발전해 나아오고 있습니다.
예. 음. 아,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그런지 동명대 하면 취업률이 높은 대학으로 또 많이들 알고 있고요.
불경에 가장 높죠. 사립대학 중에서.
그죠?
예.
네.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최근에 세계 혁신대학 랭킹 WURI 리더십 분야에서 동명대학교가 34위에 올랐다고 하는데, 자, 먼저 이 세계 혁신대학 랭킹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음.
지금까지 대학을 평가하는 게 영국에서 하는 QS,
네.
QS.
그다음에 The, 이게 이제 기관입니다.
예.
대학을
예.
음.
네.
평가하는 기관. 이거는 연구를 대부분 봤습니다.
음.
예.
국제화라든지 브랜드 평판도.
예, 예.
예, 예.
이거는 대학을 평가하는 거고 그 대학의 대학원의 역량을 평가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세계 교육혁명을 주도하고 있는 거는 미네르바 스쿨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에서 종합역량평가에서 1등을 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우리는 World University Ranking for Innovation, 혁신을 보고 하는 겁니다.
아, 예, 예.
그
음.
네.
혁신의 분야가 13개 지금 분야가 있는데 저희 대학은 이번에 리더십 분야에 진입을 했죠.
예.
예, 예.
전 세계 1000개 대학 이상이 2880의 어떤 본인의 혁신 성과를 내서 평가를 받은 겁니다.
음. 예, 예.
지금 미국에서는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대학 졸업장을 안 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구글에서 하는 3개월, 6개월짜리 인정 커리어 라이선스 교육을 받은 사람에 한해서 포브스 100대 기업에는 면접을
음.
예, 예.
이렇게 응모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만큼 지금 대학의 교육이 바뀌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지식을 꼭 머리에 넣어둘 필요가 없잖아요, 요즘은.
예, 예.
요즘 뭐 휴대폰이라든지 스마트 이어폰 곧 나오겠죠.
네.
스마트 웨어러블 안경을 쓰면 모든 지식이 자기 뇌에 연결이 되는 시대가 왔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학생을 기업에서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정답을 맞추는 그런 학생보다는. 네, 그래서
이때까지는 우리가 이제 지식을 받는 그런 교육을 했다면은 이제 지식 자체는 예, 지혜 말하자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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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 예,
네, 지금은 이제 문제 해결 능력, 지혜라기보다도 뭐 그것도 예 맞습니다. 도전. 그다음에 맞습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건 여러 가지 있는 것들 어떤 IT를 하든지 아니면 요즘 챗GPT를 하든지 그런 거 가서 문제 해결하는 사람이 맞지 않겠습니까?
음. 예, 예.
이렇게 이제 대학 평가가 바뀌었죠.
음.
우리가.
네,
그래서 지금 혁신 대학들이 지금 탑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네.
음.
우리나라 이제 국내 대학도 7개가 진입해 있는데 100대 안에 서울대학은 80위를 차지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그만큼 혁신성에 있어서는
예. 음.
아,
우리 동명대학보다는 떨어진다는 거죠.
예,
음.
인천국립대학이 국립대학입니다. 거기도
예, 예.
예, 예,
7위, 우리가 이제 두 번째로 34위. 그 뒤에 대학 뭐 서울에 있는 몇 개 대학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예.
이거는 동명대학으로 해서 부산에 있는 대학이 세계대학 34위를 차지했다는 거는 우리가 혁신을 해야 된다는 하나의 어떤 가이드라인이랄까 아니면 방향을 제시해주고 하면 된다는 또 어떤 자신감도 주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혁신이란 측면에서 본다면은 뭐 역사와 정통성이 길면 오히려 좀 혁신하는데 어려움은 좀 있겠다. 뭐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무게가 큰 대학일수록 하버드 대학은 대학원이 <laughs> 좋은 거죠.
예. 예.
음.
학부가 그렇게 미국에서 좋은 학부 대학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예.
네네.
예, 예.
그렇다면 오히려 이제는 우리 국민들의 인식 자체도 혁신적인 측면에서는 기존의 전통적인 대학의 느낌하고는 좀 다르게 좀 볼 필요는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예. 지금 서울대학도 우리나라 교육에 어떤 방법론에서 위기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음.
서울대학교에서 A 플러스를 받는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답을 적는 사람이 아니고 교수가 강의실에서 한 말을 그대로 받아 적어야만 A를 받는단
예.
예,
말입니다.
예, 답정 나와.
예. 음.
예, 그래서 그런 학생이 기업에 가서 지금 5년 안에 이직률이 40% 넘다고 그러거든요.
예, 예.
음.
그만큼 우리나라 지금 교육에 이게 이제 방향성을 이제 수정을 해봐야 된다 이런 <laughs> 시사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국내 대학에서는 동명대보다 순위가 높은 대학이 7위 차지한 인천국립대밖에 없고, 예, 그리고 서울대가 82위 말씀하셨거든요.
네네. 인천국립대학입니다. 네네. 예. 네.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제가 이제 3년이 넘었는데요.
예, 예.
뭐 가가지고 이제 첫째 doing 교육을 도입했죠.
음.
네네.
Doing 교육은 삼무 교육이 원칙입니다.
예.
무학년, 무학점, 무티칭.
예, 예.
그리고 요즘 뭐냐면 선진국의 좋은 대학이 무티칭 제도로 많이 갑니다.
음. 음.
예.
문제를 주고 학생 스스로 그룹핑을 지어든지 아니면 인턴을 보내서 해결해낼 수 있는 어떤 능력을 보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예.
예, 예.
교수는 뭐냐, 코칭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예, 그게 PBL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네.
Problem Based Learning이라 그러거든요.
음.
예.
그걸 저는 doing으로 바꾸어서 우리 동명대학교 3학기제로 바꿉니다.
예, 예.
수업, 인턴, 수업, 인턴. 수업도 티칭이 아니고
예, 예.
예.
스스로 자기가 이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 필요하면 교수가 멘토 역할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티칭이라면 가르치는 건데, 예,
음. 예, 예.
그렇죠.
정답을 찾도록 유도하는 건데, 예.
이게 주입식 전달 교육이 아니고 스스로
예.
찾아갈 수 있게.
배우는
예.
예, 예.
그런 교육으로
그러니까
음.
지금
코칭과 가이드 같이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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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끔만 유도를 해주는 그런 교육.
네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학생들이 문제를 해결 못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경우에는 교수가 아니면 기업에 있는 멘토들이 달라들어서 같이 협력을 해서 문제를 제시하고 또 풀어가는 과정.
음. 예, 예. 음.
우리가 이 지식이 뭐 너무나 급변하는 시대에 모든 지식을 머릿속에 넣어줄 필요는 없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자기가 앞으로 나아가자는 뭐 분야의 문제 해결 능력은 다양한 지식을 요즘 첨단 어떤 챗GPT라든지 AI를 통해서 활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네.
예, 예.
머릿속에 있는 지식만 내 지식입니까?
그렇죠.
이제 암기의 시대는
요즘 융합이 중요하지. 예, 예.
예.
끝이 난다. 내 옆에 AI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죠.
음. 음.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런,
예. 동명대는 이 부산 지역 사립대 중 유일하게 2023년에 대학 혁신평가 모든 영역에서 A 평가를 받기도 했다던데, 예.
네.
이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역시 이런 AAA를 받았는데 이게 이제 아까처럼 우리에서도 좋은 성과 나타나는 거죠.
예, 예. 음.
우리가 이제 글로컬 대학 30 예비 대학으로 선정이
네.
예, 예.
되었잖아요. 이게 이제 세 분야가 있어요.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이 교육 혁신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성과 관리, 그다음에 지방대학 활성화 지원 사업이 있어요.
음. 예, 예.
지방대학 활성화는 특성화를 얼마나 하느냐. 저희들은 이제 반려동물대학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치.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 분야에서 모두 AAA를 차지하기 때문에 역시 교육부에서 평가하는 것도 혁신에서는 우리가
음.
AAL 차지했잖아요.
음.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결과들이 지난 3년간의 결과가 누적되어서 지금 이제 가시화 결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그러면 이제 반려동물 쪽에 어떻게 보면 이게 또 굉장히 좀 혁신적인 그런 생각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 뭐 지금 반려동물 산업이 앞으로 5년 후에는 반도체 세계시장보다 더 커진다는
이거 어떻게?
음.
예측이 나왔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오늘 조선일보 기사를 보면은
예.
예예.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왕복 반려견만 태우는 비행기가 생겼습니다. 1인당
어.
반려견만 예.
비행기 가격이 4배 비싸대요. 그런데 만석입니다.
음.
예.
예예예.
그만큼 이제 반려동물은 반려라는 말이 뭡니까? 저하고 같이 인생의 동반자라는 뜻이지 않겠습니까?
음.
그치, 예.
네네네.
작년에 유모차가 보다는 개모차가 많이 팔렸습니다.
<laughs> 예예.
예.
예, 그래서 우리 대학은 경상국립대학의 대학 동물병원이 부산에 들어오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음.
예예.
네.
부산에는 반려동물 병원이 없습니다. 대학병원이
음.
없죠.
없습니다.
음.
예.
그러면 응급 환자가 자기 지금 자식처럼 취급하는데 응급 환자가 없을 경우에 대구까지 가야 되고
네, 맞아요.
아.
예.
진주까지 가야 되니 반려동물 인구, 반려인이 부산의 인구당 최고입니다.
음.
음.
예예.
그래서 이게 의료 혜택을 반려동물한테 주자해서 부산시에서도 강력하게 정책을 밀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땅을 기부했죠.
음.
국가에다, 경상국립대학에.
음. 음.
그래서 반려동물대학을 단과대학을 만드는 여기에 아주 우수한 학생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예.
이것도
음.
네.
혁신이죠.
네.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대학 사립대학 간의 자원 공유.
예예. 음.
지금 학령인구가 급감하지 않습니까?
네.
모든 대학이 모든 학과를 가질 필요가 있나요?
음.
서로 없는 거는 서로 공유를 통해서 여기 인력을 같이 공동으로 양성하면 되지 않나요?
그렇죠. 예예. 예예. 네.
음.
그게 지금 이 시대, 학령인구 급감 시대, 대학의 위기 시대에 필요한 혁신의 방안입니다.
음. 예.
예.
말씀 들으니까 굉장히 혁신적이긴 한데요. 근데 이 그린 스타트업 타운 캠퍼스 내 유치 이거는 뭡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지금 부산이 글로벌 허브 도시로 가려고 하면은 부산이 왜 청년 인구가 유출이 되죠? 좋은 일자리가 없는 겁니다.
음.
예예.
IT 기업이라든지 IC 기업이라든지 반도체 기업이 수도권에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대학을 나오더라도 좀 수도권 가는 이유이거든요.
예예.
예. 그래서 부산시가 스타트업을 장려하기 위해서 헤드쿼터를 도심에 두려고 합니다.
음.
이게 정부의 정책입니다.
음. 예예.
네.
옛날엔 교외로 빼놨잖아요.
예예.
젊은이들이 교회에 안 가죠.
음.
그렇죠.
그래서 정주 여건과 교통이 편한 그 우리 대학 안에 또 우리가 땅을 부산시에다가 무상으로
예.
음.
임대를 해줬습니다.
예.
예예.
거기다 그게 이제 부산시의 이제 스타트업 ICT 기업의 창업을 주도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동명대학으로 들어온다고 보면 되고요.
음.
음.
그럼 우리 학생들이 거기에 같이 수업을 인턴을 하든지 같이 하면은, 그래서 우리가 취업이 강한 대학, 교육이 강한 대학, 그래서
음.
음.
우리 글로컬 대학이 지금 30에 된 거거든요.
예예.
네네.
그 예전 도시가 팽창할 때는 자꾸 외국으로 보냈다가 예, 이제는 원도심 문제도 있고 하니까 이제 다시
외부로 갔죠. 지금 원도심이 비어 있는데 지금
음.
예, 그러니까
지사과학 단지라든지 산업단지가 지금 바깥에 있잖아요.
네.
예,
그러게요.
지금의 산업은 첨단 라이트 산업이거든요.
예. 음.
예.
무공해 산업입니다.
예.
테란밸리라든지 판교가 도심에 있잖아요. 그건 국가 정책에서 세워진 게 아니고 자연 발생적입니다.
예.
음.
그런데 이거를 이제 정부가 들어서 인위적으로 컨트롤 하겠다는 의도입니다. 그게 동명대학이 지금 우리 땅을 제공하고 시에서 투자를 해서 지금
네. 예. 아, 그렇게 넓게 시야를 보시는 교수님들이 너무 현명하다는 <laughs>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예, 예.
예, 그게 좀 제대로 좀 추진됐으면 그런 바람도 있습니다. 예.
근데 또 안타까운 건 요즘 지역대가 좀 어렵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총장님은?
맞습니다. 지금 작년 출생자가 23만 명이 안 됩니다.
예, 예.
입학 정원이 지금 53만 명이에요.
음.
다 들어가더라도 대학 지금 뭐냐 하면 반 60% 사라져야 되잖아요.
그치.
그런데 그중에 40%가 OECD 국가거든요.
음.
음.
대학 10개 중에 8개 반이 지금 사라지는 시기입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수도권에 있는 대학 정원을 줄여줘야 되고 큰 대학들이 입학 정원을 줄이면서 도시에, 즉 포항에 포항공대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도시 shaping이 다르지 않나요?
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왜 선진국이 대학이 지방에 흩어져 있는지를 유심히 들어볼 필요가 있죠.
음.
음.
우리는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으니까 젊은들이 전부 수도권을 몰리고 수도권에 몰리다 보니까 물가도 비싸고 경쟁이 있다 보니까 자녀 결혼도 안 하고 자녀 출산도 안 하고
음. 음.
음.
이게 이제 악순환으로 가는 거죠.
음.
그치.
예, 그래서 수도권에 있는 대학들이 전체 미래를 위해서 몸집을 줄여주고
음.
네.
지역에는 대학을 통해서 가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동명대학교 전호환 총장님 모시고 동명대학교의 큰 성과와 또 앞으로의 계획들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자갈치 아지매 18,435회 김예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나운서 유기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시각은 8시 57분입니다.
57 교통정보.